예언자일보.
손흥민의 재계약 협상 소식이 드리고 있다. 사실 이 기사는 보이지 않는 많은 속내를 내포하고 있는 걸로 보인다. 현재 손흥민은 많은 고민이 있을 것이다. 토트넘이 재계약 제안을 했지만 내용은 주급 3억에 옵션 포함 정도로 알려져 있다. 이는 현재 손흥민 정도의 선수에게는 매우 만족스럽지 못한 내용이다. 하지만 토트넘 입장에서는 수전노 레비의 개인적 문제가 아닌 팀 자체로 심각한 재정적 문제에 봉착해 있기 때문에 사실 이 이상을 주기도 현실적으로 어려운 상황이다. 당연히 그러므로 케인은 잡을 수 없을 것이다. 현재 토트넘은 2조 원의 빚체다. 매년 수천억의 적자가 늘어나고 슈퍼리그 낙마와 올해는 챔스와 유로파 탈락까지 사실 모든 돈 나올 구멍이 막혀버린 상황이다. 구단 직원들을 정리해고하고 있으며 아마 올여름 많은 선수를 정리할 것이다. 이런 상황을 뻔히 아는 손흥민이 오바메이양처럼 5억 원의 주급을 달라고 할 수도 없는 상황인 게 사실이다. 게다가 현 토트넘은 1조짜리 메가밀리언이 몇 번 당첨되지 않는 다음에야 향후 몇 년간 좋은 선수를 사올 수도 최고의 감독을 데려올 수도 없다. 오직 남은 길은 긴축과 리빌딩 뿐일 것이다. 당연히 손흥민은 토트넘에 남는다면 박봉에 다시 챔스를 밟아보기도 쉽지 않고 리그 트로피를 들기도 불가능하며 카라바오컵에 조차 요행이 결승까지 간다 해도 다시 울보가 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사실 프로 선수가 골을 많이 넣고 지 연봉만 많이 받으면 되지 뭔 맨날 우승 타령이냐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프로 선수들에게 우승이란 건 일종의 평생 당한 세뇌와 같은 일반인들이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중요한 명제이다. 어릴 적 축구공을 잡을 때부터 월드컵이나 챔스를 꿈꾸며 공을 차기 시작했고 매 시즌 우승과 성적에 대한 요구와 부담을 팬들, 구단, 감독에게 받으며 시즌을 치른다. 그들의 수백억의 연봉과 인기는 바로 이 우승컵을 가지고 오라는 계약의 선입금과 같은 것이다. 한마디로 손흥민 역시 꼭 한번 챔스 등의 무대에서 선수 생활 기간 동안 우승컵을 들어올리고 싶을 것이며 아마도 그게 우리들은 상상이 안 되지만 연봉 100억을 더 받는 것보다 더 중요할 수도 있을 것이다. 한마디로 현 토트넘은 손흥민에게 돈, 우승, 프로 선수로서 갈구하는 어떠한 것도 가져다 줄 수 없다. 더욱이 케인 이적이 확실시되고 구단 형편상 슈퍼스타가 오기 어려워 손흥민이 토트넘의 에이스가 된다면 팀이 성적 부진에 대한 모든 화살은 외국인인 손흥민에게로 쏟아질 것이며 이는 영국 국대 주장이며 팀유스로부터 성장해 팬들의 사랑을 담뿍 먹고 있는 케인과는 다른 매우 즉각적이고 냉담한 비난이 될 것이다. 한마디로 토트넘에서의 앞길은 길보다 흉이 훨씬 많아 보이는 게 현실이다. 그럼 논리적으로 보면 당연히 이적해야 되지만 여기에 손흥민의 고민이 있을 것이다. 토트넘은 손흥민이 꿈에 그리던 EPL로와 오늘의 성공 스토리를 써내려간 팀이다. 이미 6년간 구단, 구장, 친구들, 팬들, 응원가까지 너무나도 익숙하고 편할 것이며 이런 환경들을 떨치고 새로운 팀으로 가서 모든 걸 새롭게 시작한다는 건 이제 30줄에 들어서는 손흥민에게는 사실 대단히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다. 더군다나 만족스러운 런던 생활을 접고 스페인이나 프랑스로 간다는 건 더더욱 큰 부담이 될 것이다. 한마디로 누가 나의 치즈를 옮겼을까와 같은 딜레마에 빠져있는 게 손흥민의 작금의 현실이다. 이런 이유로 손흥민은 현재 토트넘과의 재계약과 이적에 대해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을 것이며 이럴 경우 보통 자신이 가장 믿을 만한 친구나 사람에게 조언을 구하게 된다. 손흥민이 박지성에게 전화할 거라 생각하면 좋아요를 눌러 우리 모두의 생각을 확인해보자. 아, 그리고 주말이다. 예언자 일보답게 예언을 하나 해본다면 구독을 누르면 로또 1등을 먹을 수 있을 것이다. 물론 장담은 못한다. 크크크. 하지만 혹시 되는 사람 있음. 안 됐다고 뻥치지 말고 SQ7 한 대 선물해주기 바란다. G63까지는 안 바란다. 다들 굿럭이다.